그렇다면 점의 정체에 대해 의심해 본 적은 있습니까? 오래전부터 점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암이었다는 환자들. 어떤 것이 점이고 어떤 것이 암인 걸까? 한 해 흑색종 진단을 받는 환자는 대략 500-600명 정도. 다른 암에 비해 발병률이 낮아 잘 알려지지 않았다. 피부암은 피부 어디서든 발병할 수 있다. 우리 몸 최전선에 있는 피부는 표피, 진피, 피하지방층으로 구분된다. 자외선의 영향으로 표피의 각질 형성세포가 변이되면 암이 발생하는데 이를 편평세포암이라 한다. 아랫입술, 손등, 팔등, 귓바퀴 등에 주로 나타난다. 표피의 최하층인 기저층에 자외선이나 그 밖의 요인으로 세포의 변형이 생겨 암이 발생하기도 한다. 이를 기저세포암이라 하는데 눈꺼풀이나 코 주변에 주로 나타난다. 피부암 중에서 가장 악성도가 높은 암인 흑색종은 발이나 손, 발톱이나 손톱 등 말단에 많이 발생한다. 자외선이나 반복적인 피부 자극, 외상 등으로 인해 멜라닌 세포가 변이를 일으켜 나타나는 암이다. 흑색종이 위험한 이유는 증상이 없는 데다 점처럼 보여 방치하기 쉽다는 데 있다. 또한 전이가 빨라 치료에 어려움이 따르기도 한다. 흑색종은 멜라닌 세포에서 발병한다. 멜라닌 색소가 많은 흑인보다 멜라닌 색소가 적은 백인에게서 많이 나타나는데 원인은 자외선으로 발병 부위는 주로 등이나 팔다리다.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흑색종은 발병 원인도 발병 부위도 백인들의 경우와 차이가 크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몸 어느 부위에 흑색종이 많이 나타날까?
발바닥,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한 말단 흑색종인데요. 그 위치가 햇빛에 직접 노출되어 있는 부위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자외선이 원인이다라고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유전자 돌연변이들이 많이 발견되면서 발바닥에는 몸에 발생하는 흑색종과는 다른 어떤 유전자에 의해서 발생할 것이다 하는 것이 있고,
윤숙정 교수는 지난 2013년 한국인 177명의 말단 흑색종 발생 부위를 분석해 발표했다. 그 결과 66.1%에 해당하는 환자 117명은 발바닥에서 흑색종이 발생했다. 발바닥 중에서도 암이 주로 발견된 부위는 직접 바닥에 닿는 발바닥 앞쪽과 발 뒤꿈치다. 실제로 바닥에 닿지 않는 발바닥 아치 부위에서는 흑색종 발생이 드문 것으로 조사됐다. 자외선이 아니라면 발바닥에 생기는 흑색종의 원인은 무엇일까?
그걸로 봤을 때는 아마 외상이랄지 끊임없는 마찰 또는 자극, 이게 이제 말단 흑색종의 발생과 연관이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이것이 점이고 이것이 암이라고 알려준다 해도 일반인의 눈으로 점과 암을 구분하기란 쉽지 않다. 어떤 것이 진짜 점이고 어떤 것이 정체를 숨기고 있는 암인지 판단할 방법은 없을까?
저희가 점과 흑색종을 구분하는 임상적인 판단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을 저희는 A, B, C, D, E라고 합니다. A는 비대칭적이라는 것이거든요. 상하 좌우가 비대칭적인 것이고, B는 가장자리가 불규칙하다는 것입니다. 동그란 원이 아니라 불규칙한 가장자리. 그리고 C는 칼라, 즉 색깔이거든요. 검정색, 갈색, 붉은색, 푸른색들이 한꺼번에 같이 있을 때에는 점보다는 흑색종을 시사하게 되고, D는 diameter라 그래가지고 6mm 이상의 비교적 크기가 큰 경우는 D에 해당되는 거고, E는 시간이 가면서 변하는 점, 그러니까 시간이 가면서 출혈이 있다거나 변하거나 튀어 올라왔을 때 우리는 A, B, C, D, E라 하여서 흑색종을 가장 강력하게 시사하는 임상적인 소견이라고 판단합니다.
자외선은 대표적인 피부암의 원인으로 알려져 있다. 자외선을 쬐면 피부 조직 내 표피에는 UVB가, 진피에는 UVA가 침투한다. 자외선이 피부 조직 내에 많이 남아있으면 활성산소를 생성하게 되는데, 활성산소는 내부의 세포를 공격하고 파괴하며 DNA를 분해한다. 오랜 시간 자외선 노출이 반복되고 누적되면 피부는 노화하고 변형을 일으켜 피부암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다. 자외선의 노출이 많은 얼굴 부위에 피부암이 많이 나타나는 이유다.
야외 활동이 많아지는 계절이 왔다. 산으로 바다로 떠나는 요즘 자외선에 노출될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우리는 생활 속에서 자외선을 얼마나 제대로 차단하고 있을까? 실험을 진행했다. 자외선 차단제와 검은 티셔츠, KF94 마스크가 각각 자외선을 얼마나 차단하는지 확인하는 실험이다. 2시간 정도 자외선을 세게 쬐는 것과 비슷한 조건으로 인공 자외선을 쬐게 했다. 실험 결과 자외선을 쬐은 곳은 피부가 붉게 변했고 자외선 차단제, 검은 티셔츠, 마스크로 덮은 곳은 자외선이 차단되었다.
자외선 차단이 흑색종의 예방을 위해서 중요한데 꼭 자외선 차단제뿐만 아니라 긴 팔을 입는달지, 그리고 KF 마스크 자체도 자외선 차단 능력이 있는 것이고, 얼굴에 KF 마스크가 가려지지 않는 부위에는 이제 자외선 차단제나 모자를 사용해서 이제 차단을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경우 손발톱에 흑색종이 많이 나타나기 때문이다.
사실 흑색종의 3분의 1, 즉 약 30% 가까이가 손발톱, 특히 엄지손톱, 엄지발톱에 잘 발생하는데 아주 특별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딱딱한 손톱의 겉부분을 조갑이라 하고 안쪽에 있는 하얀 반달 모양을 조갑기질이라 한다. 조갑기질은 손톱을 만드는 공장으로 이곳에 멜라닌 세포에서 변이가 일어나면 손톱이나 발톱에 검은 줄이 생긴다. 이것이 흑색종이다. 손발톱에 검은 줄이 나타나면서 깨지고 주변 피부로 검은색이 번졌다면 반드시 손발톱 일부를 채취하는 조직 검사를 받아야 한다. 흑색종이 전이되지 않았을 때에는 5년 생존율이 높지만 흑색종이 림프절로 전이된 3기일 때에는 생존율이 65%로 줄어들고 흑색종이 다른 장기에 전이된 4기일 땐 생존율이 현저하게 떨어진다.
이분들은 아무리 수술을 잘한다 할지라도 예후가 좋지 않기 때문에 이제 금방 돌아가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안타까운 점은 초기에 조금이라도 더 빨리 피부과에 내원을 하셨다라면 좀 더 오랫동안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듭니다. 그래서 조기 진단과 조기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흑색종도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새롭게 생긴 점, 단순히 검버섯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얼굴이나 몸에 또는 발바닥에, 손발톱에 새롭게 생긴 점, 그런데 그 점에 어떻게 변할 때 크기가 커진다던가 튀어 올라오든가 하는 그런 변화가 있을 때는 반드시 흑색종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하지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실 것이 흑색종도 조기에 진단하고 조기에 치료한다면 완치할 수 있는 암입니다. 그래서 이런 방치하지 않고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셔가지고 그런 점이 있다면 피부과에 내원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